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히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내 일이 어떻게 될지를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나도 속히 가게 될 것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라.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 여기라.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살핀 본문의 말씀 전체 주제는 디모데와 에바브로도를 보내면서 사도 바울이 그들에 대한 그러니까 어떤 자들인지를 풀어주는 말씀 속에서 우리가 교훈을 찾아볼 것입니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보내기를 소원한다. 그것은 디모데를 속히 보내어 내가 여러분의 사정을 듣고 또 그로 인해서 큰 위로를 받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하죠. 그런데 디모데를 속히 보낼 수 있는 일이 가능한지는 실제로 형편을 보아서 그리 되어질 때 보낼 것이라, 이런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왜 디모데를 속히 여러분에게 보내려 하는가 하는 것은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히 생각할 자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 대한 신뢰가 얼마나 깊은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 디모데가 또 빌립보 교회를 생각하는 마음이 각별한 것을 잘 드러내줍니다. 주님께서 당시에 세우시는 교회가 여기저기 연약한 형태로지만 귀하고 저 귀하지 않을 수가 없고, 온 세상에 그 교회뿐이에요. 온 세상에 몇몇 교회뿐이에요. 그러니까 그 교회를 향한 마음이 얼마나 특별하겠습니까?
그들이 다 자기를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를 구하지 아니하되, 이제 바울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가리키죠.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리스도 예수를 참으로 구하는 자가 디모데 같은 사람이 없었다. 예를 들어서 22절 보니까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자식 아버지를 섬기는 것 같이 디모데가 나를 섬기며 그 일은 곧 복음을 위하여 나와 함께 수고한 것이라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바울의 복음을 위한 모든 수고에 디모데가 조금도 주저하지 않고 자식이 아버지를 섬긴 같이 함께 했던 사실을 통해서 디모데 연단, 그 디모데가 어떠한 주의 종인가, 그가 어떠한 자인가 하는 것이 잘 드러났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디모데는 이와 같이 바울이 보는 관점에 있어서는 자신과 못지않게 자신과 더불어 복음의 수고를 자기 생명보다 더 귀하게 여기며 아끼는 자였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따라서 그는 바울의 사도의 모든 선교적 사역의 열매를 자신의 일과 같이 동일하게 여겨 그를 몹시 아끼고 사랑했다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그래서 23절에 다시 소망이, 바울이 간절한 소망은 내가 내일이 어떻게 될지를 보아서, 사람은 장담 못하지만 형편을 보아 내가 바라는 것이 있다. 내 소망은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란다. 그리고 나도 또한 갈 수 있기를, 속히 갈 수 있기를 바라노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빌립보 교회를 사랑하는 바울의 마음을 대신하여 보낼 수 있는 자, 그는 바로 디모데였고, 또 디모데를 통해서 듣고자 하는 빌립보 교회의 소식이 자기들 마음속에 큰 기쁨이 될 것을 생각하고 말합니다. 디모데와 바울의 관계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 그것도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하는 마음이 하나인 자였습니다. 이건 얼마나 디모데에게 큰 칭찬인지 모르죠. 우리가 주님께서 바울을 어떻게 쓰셨는지 우리가 다 압니다. 그런데 디모데를 향한 바울의 마음이 이러하다는 것은 과연 디모데가 실제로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귀하게 쓰임받는가를 이렇게 비추할 수 있게 되어지죠. 모든 교회는 결국 이제 디모데와 이제 곧 다시 살필 에바브로디도와 같은 그러한 종들을 세우고, 그 종들로부터 그의 복음을 듣고 양육받은 자들이 다시 일어나고, 또 그들로부터 복음을 듣고 양육받은 자가 또 일어나면서 바울과 디모데오, 바울과 에바브로디도와 같은 관계가 계속 이어져서 지금까지 2000년 교회를 유지해 온 것입니다.
25절이니까 그러나 내가 디모데를 못 보내지 않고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냅니다. 그것이 필요하다 생각해서 보냅니다. 이 에바브로디도에 대해서는 나의 형제라 말했고 함께 수고한 자라 말했고 함께 군사된 자라 했어요. 그러니까 이 에바브로디도를 향한 바울의 표현도 디모데를 향한 표현 못지않게 아주 밀착된, 아주 친밀한, 그리고 마음을 다 내어주는 그런 관계를 알 수가 있습니다. 나의 형제다. 함께 수고한 자다. 함께 군사된 자다. 너희 사자로 여러분이 내게 보내준 사람입니다. 이 사자라는 것은 메신저예요. 그러니까 너희라는 것은 보낼 주체입니다. 너희에게 내가 보낸다는 사자가 아니라 여러분이 내게 보내준 메신저, 사자인 자 아닙니까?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는 에바브로디도를 다 알고 있어요. 에바브로디도는 빌립보 교회에서 온 자예요. 바울을 도우려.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이게 빌립보 교회가 에바브로디도를 보내서 바울을 돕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를 여러분에게 다시 보냅니다. 그가 26절 보니까 에바브로디도가 여러분을 갱사모함이 간절하고 또 자기가 병든 것을 여러분이 그 소식을 듣고 여러분이 얼마나 근심하는가 하는 소식을 듣고 마음이 너무 괴로움이 있어서 내가 가서 여러분의 기도로 내가 이만큼 되어 있습니다. 내가 여러분을 너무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라고 말하며 성도의 간절한 교통 속에 있기를 바라는 에바브로디도를 내가 여러분에게 보낸 거 필요한 줄 알아서 다시 보냅니다. 에바브로디도는 과연 병들었고 여러분이 근심하고 기도해 준 것을 감사합니다. 27절에 그가 여러분의 기도에 힘입어서 이런 것이죠. 여러분이 근심했던 건 바로 그런 의미니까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의 근심을 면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에바브로디도 병을 잘 이렇게 생명이 위태로운 데서 건져 주셨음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에바브로디도가 빌립보에서 성도들에게 이제 주의 긍휼함을 입어 내가 이렇게 되었으니 여러분 근심을 내려놓으세요 라고 말할 만한 형편이 되어졌고 여행길을 오를 만한 형편이 되어졌고 그래서 에바브로디도를 여러분에게 다시 보냅니다. 28절 그러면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냅니다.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함입니다. 그래서 내가 여러분에게 보낼 때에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에바브로디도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를 존귀 여기라. 이와 같은 자라는 것은 디모데를 포함하는 자죠. 내가 생각할 나와 함께 형제요 함께 수 함께 군사된 자를 여러분 존귀 여기세요. 그러니까 다른 교회를 우리가 그리스도 한 교회 안에 지체되어서 다른 교회를 방문할 때 그리스도를 위해 수고한 종이 그 다른 교회를 가게 되면 다른 교회도 모든 보편적인 그리스도 교회의 수고한 종인 줄 알고 영접해서 환영해주고 기뻐하는 것이 맞다. 이게 이제 그 보편교회 안에서 어느 한 개교회를 섬기는 것은 그리스도의 전체 교회를 섬기는 것과 같은 것이거든요. 그렇게 서로 보고 존귀 여기라 그 말씀이었습니다.
30절에 이제 에바브로디도를 칭찬합니다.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아까 말했던 나와 함께 군사된 자라. 군사된 자는 자기의 생명을 내어놓고 하니까 에바브로디도가 그렇게 했다라고 말합니다. 나를 섬기는 이는 너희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필요를 이제 에바브로디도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죽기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내어주지 않고 충성함으로 채워줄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졌습니다. 두 명의 바울의 칭찬을 받고 언급된 사람을 봤습니다. 하나는 디모데요, 에바브로디도입니다. 우리가 사는 동안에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섬겨가는 다양한 직분과 또 직분에 관계없이 주님을 섬겨가는 다양한 섬김의 여러 일들은 그것이 바로 디모데 일이요 에바브로디도의 일이기도 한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수고, 모든 교우들이 각기 자기 자리에서 할 만한 일들을 수고함으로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고 또 자신의 삶의 가정이나 직장이나 어떤 자리건 하나님 나라를 든든히 세워가는 일에 그리스도의 일을 보인다면 결국은 그것을 다 불러 모아 다 모아서 바울은 오늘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의 이름 대신에 우리 각각의 이름, 여러분의 이름들을 넣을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시겠죠. 먼저 세운 종의 눈길과 안목으로 그대는 또 당신은 또 귀하는 또 아무개 교우는 나의 형제요, 나와 함께 군사된 자요, 함께 주의 일을 위해 수고하는 자입니다 라고 동역의 자임을 고백하게 되어지죠. 사실은 함께 예배하는 자도 함께 수고하는 자요, 함께 예배하는 자도 함께 군사된 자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하나님의 예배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할 때 예배의 힘은 바로 그리스도의 능력과 권세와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외적인 증거가 되는 것이죠. 그것도 주를 위해 수고한 자죠. 근데 거꾸로 얘기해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는 평생 나와 함께 주를 예배하는 일에 힘쓴 자라. 여러분, 이 말이 얼마나 명예로운 말인지 몰라요. 이제 어떤 분의 장례를 치를 때 아무아무개 권사님은, 아무아무개 집사님은, 또 아무아무개 성도는, 아무아무개 장로님은 나와 함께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를 기뻐하고 그 선하심을 찬송하면서 죄사함을 감사하여 나와 함께 예배를, 우리 교회와 함께 예배에 힘쓴 자입니다 라고 말할 때 이게 이보다 영광스러운 칭호가 사실 없는 거죠. 다른 어떤 것보다 사실 기본적이면서 가장 중요한 본질인 것이죠. 다른 모든 것들이 주 앞에 받은 은혜와 감사하여 무엇인가를 내어드리고 또 은사를 다하고 시간을 내어드리고 해서 주를 위해 섬기는 여러 일들을 할 수가 있어요. 그 여러 일들도 또한 귀한 자랑거리가 될 겁니다. 아무개 우리 교우님은 우리와 함께 나그네 교회와 함께 이러이러한 일, 예배 후에 정돈하는 일, 또는 예배 때에 또 뭐 식사 봉사하는 일, 또 예배 때 뭐 성례와 성찬, 또 예배 또 주보를 나눠주고 봉사하는 일, 또 이렇게 전체 두루두루 살펴와 뭐 작은 일에 손갈 게 없는가 살펴 마음을 쓰는 일을 늘 해왔던 분 같은 처가예요. 그중에 어느 하나라도 충성되이 해왔을 때 우리는 그것을 기억하면서 우리와 함께 해야 될 그 일의 한 부분을 들고 수고하며 애쓴 주의 사람입니다. 이게 얼마나 영광스러운 명예인지 모르죠. 그러니까 함께 예배하고 함께 지체가 되어지고 함께 예수 지체를 사랑해주고 하는 마음으로 살아왔던 삶의 모든 열심과 성실함, 변치 않는 그 열심. 그래서 그것은 뭐냐면 죽기까지래요. 죽기까지. 자기의 목숨을 돌보지 아니했다는 것은 자기 목숨이 위태로울 만한 과격한 어떤 위태로운 일을 했다는 뜻도 되지만 사실은요, 죽음에 이를 때까지예요. 그러니까 그것은 우리 같은 경우 사실은 그가 한평생 변치 않고 신실히 해왔습니다 라는 뜻을 나타내 보이는 거죠. 그래서 신실하게 그렇게 지내온 그 믿음의 삶대로 자체들을 우리가 보고 감사하며 함께 장례를 또 치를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디모데요? 여러분이 바로 에바브로디도인 것입니다. 네, 이 말씀을 우리 생각해 보면서 마음의 감사함을 갖고 같이 말씀에 따른 적용 기도를 이 시간에 각각 잠시 하도록 하겠습니다.